내 연애는 왜 늘 실패할까? 너무 일찍 식어버린 마음과 마음을 주어도 돌아오지 않는 사랑에 많이 힘들었지. 어쩐지 네 모습이 지치고 작아 보여. 소중한 친구야. 그 사람과 계속 함께 했다면 오 년 뒤, 십 년 뒤 모습이 어떨 것 같아? 미래에 네가 감정 소모에 지쳐 있거나 너다움을 잃은 무기력한 관계를 맺고 있다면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. 지금의 너의 이별은 분명 성공인 거라고. 존중 없는 관계의 끝은 너 다음의 시작이라고. 기대하며 시작하지만 실망으로 끝나는 관계가 회전목마처럼 반복되면서 서서히 지쳐갔구나. 비슷한 아픔이 반복될 것 같아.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자신조차 없어졌구나. 다 괜찮아. 우리 잠깐 쉬어가자. 관계에도 쉼이 필요하니까. 이 시간에 새로운 너를 만들어가자. 내일에 넌 더 행복해야 하니까. 네 마음이 괜찮아질 때까지 내가 함께 할게. 고생 많았어. 마음껏 울어본 적이 언제였을까? 눈물은 마음의 나침반 같아. 가장 필요한 게 뭔지 알려주니까. 왜 서럽고 슬픈데 눈물이 나오지 않는지, 왜 이렇게 작은 일에도 자주 울컥하는지 마음이 신호를 보내나 봐. 가끔은 용기 내어 그 신호를 따라가 볼래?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을 거야.
사람들의 아픔은 왜 이리 비슷할까? 상처 입은 이유를 한 사람의 예민과 불안으로 돌리기엔 우리의 아픔은, 우리의 감정은 왜 이리도 닮았을까? 내 탓이 아니야. 누군가도 노력해야 할 일이야. 너만 울 게 아니라 함께 울어야 할 일이야. 아팠을 너의 과거를 함께 슬퍼하고 더 나은 내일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어. 이기적일 용기. 적당한 이기심의 다른 말은 나다움 아닐까? 지금껏 배려해왔다면 이젠 충분해. 이젠 네가 이해받을 차례야. 이기적일 용기를 낼 차례야. 세상에 너보다 중요한 존재는 없어. 이기적일 용기를 잃지 마. 네가 너다워질 때까지 더 당당히 살아도 돼. 오죽 힘들면 기가 죽었을까? 오죽 아프면 눈물조차 말랐을까? 이제 너의 아픈 기억이 희미해지도록 내가 옆에서 말해줄게. 네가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. 너의 존재 그 자체로 충분하다고.